집 앞에 있던 에이티엠 기기가 사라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유지비라는 이유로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십오 년부터는 더 가속화된다고 하는 소식이 있는데 이십오 년부터 에이티엠 기기 관련 이슈를 포함한 은행 관련 변화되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뱅킹으로 거래를 하면서 현금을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은행에서는 에이티엠 기기 유지 비용 대비 효율이 안 좋기에 없애는 추세입니다. 에이티엠 기기가 사라지는 대신 에스티엠 기기를 설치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에스티엠 기기란 신분증과 화상 인증, 바이오 인증을 통해 영업점 창구에서만 가능했던 업무를 고객이 직접 처리 가능하게 하는 디지털 무인기기입니다. 대출 업무, 통장 사본 출력, 카드 분실, 재발급 등이 이제는 휴일이나 주말에도 가능해지는 겁니다. 소식에 따르면 은행 창구 업무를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른 소식은 오프라인 오픈뱅킹 시스템입니다. 뉴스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천백팔십구 개의 은행 점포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오프라인 오픈뱅킹 서비스를 도입하려고 합니다. 이 서비스는 은행 영업점에서 다른 은행 계좌의 조회 및 이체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어 하땡은행 계좌를 가지고 농땡은행 지점에 방문하여 하땡은행 계좌로 잔액 조회를 하거나 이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각 은행별 보안, 협의, 방식 등 여러 넘어야 할 산이 많아 원래는 이십사 년 십이월 시행 예정이었지만 이십오 년 상반기 안으로 시행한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 또 다른 소식으로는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것 같은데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상용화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지털 화폐는 현금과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 물건을 살 때 카드나 현금과 같이 디지털 화폐로 결제를 할 수 있게 하는 흔히 알고 계시는 암호화폐입니다. 현재는 몇 은행들이 테스트하고 있는데 정부에서 상용화를 목적으로 준비하고 있다 하니 참고 바랍니다. 일단은 지역화폐, 기초연금, 바우처 카드 지원금 등을 디지털 화폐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지털 화폐다 보니 보이스피싱 범죄, 금융사기 범죄 등을 줄이는데 도움은 줄 수 있지만 반대로 원한다면 나의 거래 내역이 언제든 확인 가능한 부분이 있어 찝찝한 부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면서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실수, 바로 계좌 입력을 잘 못하여 송금을 잘못하였을 때, 즉 착오송금 반환 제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착오송금 반환 제도는 예금보험공사가 대신 돈을 받아서 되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송금을 잘 못했을 때 예금보험공사에 착오송금 반환 신청을 하면 공사에서 직접 반환 안내를 전달하고 필요에 의해 법원에 지급 명령 등을 대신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도 착오송금은 다시 받기가 힘든 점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제도를 개편하였습니다. 일 년에 한 번만 가능했던 착오송금 반환 제도가 연간 무제한으로 바뀌었습니다. 금액도 최대 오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바뀌었습니다. 에이티엠이 없어지고 에스티엠이 생기고 은행들이 통합 업무를 볼 수 있게 되고 여기에 설명은 안 드렸지만 예금자 보호법도 바뀌고 새로운 화폐도 생기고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할 것이라 예상되는 이십오 년입니다. 새로운 정보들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